Get ready with me. 역시 유튜버.
네, 저 이제 유- 더 열심히 할 거예요, 유튜브.
아, 더 열심히 할 거예요?
네.
더 열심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켜봐 주세요. 오랜만에 먹는.
아, 너 맨날 먹는다는 글루콤인가?
<laughs> 맞아.
그거?
맞아.
그거 먹으면 진짜 확실히 뭔가 느껴져? 먹었다는 효과가?
어, 맞아.
어, 그래. 나는 얘는 안 먹어봤고 그런 비슷한 거 먹어봤는데 나는 특별히 어, 느껴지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플라시보인가 보다 했지.
응. 그냥 그랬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공행하는 거라 너무 떨려.
아, 떨려.
긴장돼.
나도 저번에 그랬는데 난 사실 이 패배를 바로 데려갔어서 그럴 생각을 할 정신이 없었어.
아.
나 아침에 원래 안 먹는데 아침을 비행기에서 먹고 내리고 어, 호텔에서 안 먹고 그냥 바로 자려고 했어.
어. 월요일에? 내일? 어, 어. 안 먹고? 아.
근데 화요일
우와. 음. 우와. 님, 이거 없으시죠? 어, 감사합니다.
네, 챙겨.
안녕히 주무세요.
Where there is sun or sometimes okay, Warm.
Yeah. Somewhere very warm.
Then obviously Spain.
Oh,
Spain is nice.
I've been, I already been uh, Barcelona.
Mm.
So except Barcelona.
Everything except
괜찮으세요?
네.
언젠가 편집해야지 하고 찍기만 해요.
찍으셨어요?
<laughs>
안 찍지 못하고 어차피 한 삼 년 전부터 영상이 시간이 편집보다 차라리 공부를 하고 있어요.
아,
공부 안 하고 편집하고. 편집 너무 너무 힘들어요.
그래. <laughs> 나의 포르투 일행.
너무 신나.
신난다.
진짜 신난다.
아, 저 안에 들어가 있을까?
어, 그래. 자.
이렇게 누군가 조력자가 있을 거라는 거지.
아, 그런 건가?
그렇지 않을까?
맞아. 아니, 이거 응.
이거 귀엽지? 이거 나 저번에 친구가
어. 이거를 이거 비싸잖아, 근데.
이거 되게 비싸. 이거 십사 유로인가?
사, 오만 원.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그 정도야?
십사에서 십칠이었어. 근데 친구 나 이페베 데려왔을 때 친구가 사줬어.
십사에서 어, 삼만 원? 돈인가 거의?
그만큼은 아닐 것 같아. 한 이만 오천 원?
진짜? 역시 인생은 즐기는 거야.
맞아. 지금 이 순간 즐겨. 천천히 해.
마, 맞아. <laughs> 우리 가서 뭐 하지? 가서 일단 에그타르트 먹고
가서 일단 우리가 몇 시 도착이었지? 세 시.
세- 어. 아, 저기 있다.
오폴트야?
어, 맞아. 체크인 육에서 팔.
And the boarding will start at um it's changed twenty. So you may give your boarding pass uh, to the gate agent and she can give you a seat.
Okay, so it will be at the uh, gate. There we'll see if there's gonna be some space or not.
Yeah. Yeah. B twenty-four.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Enjoy.
This is your. Have a nice day.
Thank you, you too.
밥이 언니 왜 이렇게 좀 무섭게 생겼어?
맞아. 이십사 유로?
근데 얘 귀여운데 나는?
뭐지? Fun plane 뭐지? 난 이거.
조립하는 거. 어? 걔도 귀엽다.
이거 귀여워.
근데 얘는 좀 덜 케일렌 같이 생겼어.
어, <laughs> 덜 케일랩.
얘는 좀 아기.
이거는 풍선 같은 건가 봐. 아, 그러네.
아.
양말도 너무 귀여운데 나는?
응, 양말도 귀여워.
어? 어.
왜, 왜, 왜?
아니 아니.
아, 그, 아, 근데 비싸구나.
아.
Ja beabsichtigt. Wegen der, wegen ihr wisst schon, ne?
우와!
짱이다.
우와!
우와. 어, 못 나가?
와. 우와.
대박.
우와.
너무 좋아.
우와.
너무 좋다, 진짜.
음.
One, two, and three. One more time. One, two, and three. Done.
귀여워.
So this first one will go to you.
우와. 우와.
No, this first one will not go to you.
<laughs>
This first one will stay with me.
Oh, really?
This is not the best photo which I did. This is better.
어, 예뻐, 예뻐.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대박.
예뻐.
And here's another one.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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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one is just funny if you want to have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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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예, <laughs> 귀여워.
Thank you.
I like it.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사진. 잠시만.
가운데 거?
어.
<laughs>
먹을래?
얼마인가요? 네.
이거 하나에 일 점 오야.
대박이다.
여기가 제일 비싸대.
아, 진짜?
근데 제일 맛있다고 했으니까 먹어보고 맛있으면 이따 또 사갈까?
응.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걸.
네, 그럼요.
<gasps>
영롱한 비주얼. 음, 맛있는데 계피향이 나.
맛있어? 응. 음.
계피향
음.
맛있어. 그리고 이 뭐라 하지? 이 팥? 이, 이 반죽? 이거가
음, 음.
내가 평소에 알던 거랑 좀 달라.
음.
그치?
음. 찐.
Cheers.
하는데 수녀님들이 신부님의 사제복을 다리잖아요. 다림질을 해야 되는데 수녀님들이 그 계란 흰자를 가지고 다리면 그 사제
우와.
Enjoy.
Thank you.
Thank you. 아니, 너무 이게 제 앞에 있어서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잘
우와. 맛있어.
어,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가져와서 드세요.
네.
아유, 아유, 드세요.
이것도 드세요.
아, 네, 드세요.
우와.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이거를 그냥 잘라 먹나요?
응. 잘라 먹어도 되고 뜯어서 뜯어서 드시는 게 결이 더 이렇게 있어서 맛있어요.
어, 아니면 뜯어, 뜯어 먹는 거죠? 음, 어, 우와.
이거는 진짜 호떡이야.
따뜻해. 따뜻해. <laughs> 따뜻해.
뜨거운데?
응.
잠깐만요.
뭐가 따뜻한데?
크루아상을 다른 데도 여러 번 먹, 먹어봤는데 여기 게 촉촉하고 맛있더라고요. 맛있죠?
네.
드실만 하죠?
이거 핑보두아?
잠시만. 저 한 번만.
여기가 어디지?
오, 안 쓰네? 아, 짠.
짠! 나 맛있어.
이 집은 좀 계란 맛이 더 많이 난다. 나도 맛있어.
응.
따뜻해서 더 좋아.
페스츄리가 진짜 바삭해.
응.
응, 어저께는 페스츄리가 더 딱딱했잖아.
맛있어.
근데 약간 베트남 미미 나지 않아?
핑보두아.
그러니까 난 좀 그랬어. 왜?
맛있어.
이거 먹고 다 이빨에 붙은 페스트를 <laughs> 빼달라고.
붙었어?
아니, 우리가 먹고 있는 거를 동영상을 찍었다?
응.
근데 이거 베어물 때도 인상 엄청 쓰고
아, 그래?
아, 그래? 저번에 이거?
먹고 나서 이빨에 낀 걸 다 빼고 있더라고.
이빨 이렇게 하고 있어?
페, 페, 페스로. 유튜버 되게 어려워.
맞아. 고생이야, 고생.
또 먹기, 또 먹기.
해리 예상돼.
바로 하나 더 짠.
짠!
네.
아, 근데 커피 양이 굉장히 아쉽다.
아이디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어, 여기 진짜 오랜만. 먼저 들어가세요.
아, 아니, 아니, 괜찮아. 아, 드디어 왔다. 와이셔츠. 십칠? 원래 십칠 사이즈였나, 내가? 몰라, 혹시 모르니까 입어봐야지. 그냥. 어, 저 손 들어가도 되나요?
어, 음, 좋아요.
Deux, rassure-toi parce que ça, ça, ben voilà, c'est tout, tout roule. Et euh, et il est super à l'aise avec ça. Autant j'ai du bon de forcer, et cetera. Autant je sais que avant, le gars, il s'est pas à l'aise du tout avec Et avec là, le fait que ce soit, il s'est senti, mais il s'est senti.
Komt goed, meid. Ik heb nog nooit gehad.
이거는 포르투갈에서 온 유명한 에그타르트입니다.
어, 나보다 잘한다. 이거 세 개 더 있지?
아, 다 꺼내?
응응응. 그냥 어, 먹을 수 있는 사람 다 먹자.
어. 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짠.
아, 지금 나 비지 오렌지 주스 먹고 싶다.
음.
나 비지에서 일어나서 다 헷갈려 애들 얼굴.
먹어.
어, 아니야,
한 입씩 한 입
더 먹어, 더 먹어.
아니야, 아니야.
더 먹어.
아니 한 입씩 나눠 먹자.
왜? <laughs> 이거 콩악도 저거.
아니, 드, 드세요, 드세요.
아니야, 주인이 드셔야죠,
드세요.
아니 아니 아니.
주인이.
나눠 아니 한 입씩 먹 먹어 먹어.
나 세 번이나 거절했으니까 먹어도 돼.
나 양보 잘하는 사람. 아, 내가 See you. 토할 것 같아요.
아, 맛있게 드세요.
찍어주세요. <laughs> 네.
오늘의 메뉴는
치킨.
그리고 beef. 놀랍게도 beef입니다.
<laughs>
이거 제가 한번 저희 처음 먹어보거든요.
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말하면 내가 이거 말하고 찍고 이게 듣잖아? 그럼 내 목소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어, 맞아. 나 그래서 말을 못 하겠어.
<laughs> 어?
맛있어?
맛있는데?
어,
아, 역시 근데 기내식은 좀 짜.
맞아. 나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Should we start?
Go for it.